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자, 오늘은 따분한 귀신이라든지 흉가 이런 고리타분한 이야기는 잠시 쉴게요. 솔직히 귀신 봐야 무섭지 이야기 듣는다고 해서 얼마나 무섭겠어요? 매일 공포라디오라는 명목하에 다른 공포라디오 채널이 했던 방식으로 운영을 해왔어요. 그냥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다는 유튜브라고 생각해서 시작했는데 3개월하고도 일주일 만에 구독자 400명 가까이 만들었어요. 현대인들 다수가 느끼는 공포에 대해 알려줄게요. 일요일 저녁밥 시간대부터 슬슬 짜증나기 시작하죠? 네, 맞아요. 당신은 병에 걸린 게 틀림없어요. 월요병은 모든 직장들이 느끼는 공포입니다. 월요병에 비하면 귀신쯤이야 매일 등에 업고 다닐 수 있어요. 한국은 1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애완견, 애완묘를 많이 키운다고 하는데 간혹 강아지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조용하게 놀고 있으면 공포에 느낀다고 해요. 사료를 봉투를 뜯어서 먹고 있다든지 충전선을 끊고 있다든지 긴 팔티를 반팔티로 수선해주고 있다고 해요. 고양이들은 뇌 속 알고리즘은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이 있다면 아래로 떨어뜨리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꼭 비싼 물건일수록 완벽하게 박살내는 능력은 보너스. 귀신보다 더 무서운 거 보여드릴게요. 노약자나 임산부들은 일시정지 누르시 다음에 다시 태어나시거나 아기를 낳으신 후에 재생해주세요. 쫄보들은 지금 한쪽 눈 감거나 휴대폰 비스듬히 각도 재는 사람들은 없겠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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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잘 보셨죠?